왜 저렇게 신났어?
아, 오시는 길 별일 없으셨는지 이제부터 하울의 움직이는 성 <laughs> 체험 시작하겠습니다.
와, 예약 안 했는데요.
어, 일단 올라가시죠. <laughs> 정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올라가셔야 돼요.
정말?
<laughs> 네.
와, 그 정도야?
네, 이게 세 번 더 있어요.
아, 그 정도면 괜찮습니다. 그 정도면 괜찮아요.
아이고.
진짜 귀엽다.
아니, 저희, 저희 오늘의 요리는 제가 별건 아니고 된장찌개와 가지덮밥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
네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근데 제가요, 아직 다 못했어요.
세상에. 아, 나 뭐 도와줄 거 없어?
아, 아니 도와줄 건 없긴 한데 잠깐만.
어.
다 회복되는데 칠 주 정도 걸린다 그러더라고.
그럼 지금 내가 양파 까도 돼.
<laughs> 아니야, 미니야, 앉아있어.
내가 양파 깔게.
다 끝났는걸? <laughs> 짜자잔.
나 네덜란드 와서 오늘 제일 잘 먹어.
짜자잔. 오징어 채볶음. 참고로 우리 집 오면 울면서 나가야 돼. 배불렀어.
깻잎, 오징어채. 나 이거 두 개만 있어도 밥 먹을 수 있어 지금.
잠시만.
우와. 압력밥솥은 다르네.
달르 달르. 저희 집이 열악, 열악하면서도 있을 건 다 있어요.
그럼, 아 그럼 됐지. 사람 사는 데인데.
어, 근데 진짜 신기해. 도시마다 이렇게 어쩜 느낌이 다르지? 한국도 그렇게 다른가? 아, 좀 다르긴 하다. 서울은 다 비슷비슷. 아니, 근데 서울도 다르네. 그렇네. <laughs> 응?
자기, 원래 우리 네덜란드는 이렇게 요리하면서 홀짝홀짝 하다가 이제 먹기 시작하는 거 알지?
아, 그런 거야?
어.
<laughs> 응?
짠.
짠! 너무 급했어.
짠. 아, 오케이.
<laughs> 이 주만이거든. 너무 맛있는데? 음!
음, 상큼하다.
아, 진짜 맛있다. 음. 리를 기프트 빗길 가 어디 갔지?
뭐라는 거야, 앉아. <laughs> 빨리 먹자.
<laughs> 어디
빨리 먹자. 식어.
여기 앉아.
왜? 여기 왕자리야?
손님이니까, 손님이니까.
알았어. 아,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얘기하신다면.
손님은 원래 편한 곳에 앉는 거야.
아, 편하군요.
아, 좋지. 이게 편하지.
이씨.
우와, 쩐다. 근데 이거 너무 일 인치 밥 먹는 시점 아니야?
응.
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안 하고 이러면 진짜 페일은 되거든?
계속 먹을 걸 준다. <laughs> 집주인이 자꾸 먹을 걸 준다.
울면서 나가야 된다고 했잖아. <laughs> 배불러서.
벌, 벌써 눈물이 고인다.
너 이걸로 사과 안 깎아 먹어?
야,
나만 이걸로 사과 깎아 먹어? 이걸.
더치 사람들이 노아, 노한다.
와, 이거 얼마나 잘 깎아진데 보여? 진짜 얇고 과육 하나도 없이 딱 껍질만 까줘. <laughs> 대박이지? 하지만 항상 손 조심.
<laughs> 나, 아, 그래서 숟가락이.
파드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파드시면 됩니다, 각자. <laughs> 저희 집은 셀프예요. 이렇게 짜잔 하면 짜잔, 망고가 짜잔. 음.
너 되게 예쁘게 나온다, 지금.
진짜?
응.
이러고 있어야겠다.
<laughs> 나 갈 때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?
<laughs> 어, 말 시키지 마.
자기 와인 몇 잔 마셨어?
한 잔.
한 잔?
어.
<laughs> 왜 병이 좀 비어있지? <laughs>
오이에 <laughs> 칠리소스 찍어 먹어봤어? <laughs> 진짜 맛있어. <laughs> 진짜로.
무서워요.
오이에 칠리소스 진짜 내 인생 진짜.
다 같이 한 명씩 이제 음식을 좀 가져와서 나눠 먹는 날이 하나 있었어. 어떤 애가 오이에 머스타드를 갖고 온 거야.
오이에 머스타드?
근데 맛있어.
오이에 머스타드?
근데 지금 너 반응이 내 반응이야. 오이에 칠리소스? <laughs> 오이에.
오이에 머스타드 쉽지 않은데? 찹찹. 아, 이거 이거 찍었지? <laughs> 찍었지? 이거 알아? 찹찹이? 찹찹이 사왔잖아. 이거 다 채 썰려고.
너 네덜란드 사람 맞아? 내 가방 자랑해도 돼? 나 오늘 리폼을 좀 해봤어.
우와. 어? <laughs> 어. 이걸 어떻게 달았지? <laughs> 아, 귀엽다.
두피를 좀 뚫었어.
이거 너무 귀여운데? <laughs> 여자아이들.
방금 춤춘 거야. 넘어질라 그런 거야. 취한 거야? 귀엽다. 완전히 초콜릿 포장돼 있는 오레오 너무 귀엽다.
어때? 울면서 나갈 수 있겠지? <laughs>
에이, 나가게 해줘요. 어, 소리 봐.
음. 우마이.
우리 네덜란드에 있잖아, 자기야.
레꼬 레꼬. 귀여운 수저 있어. 된장 쌈장 만들 거예요. <laughs> 왜 아이스크림 냄새가 나지? <laughs> 냄새 맡아봐.
미친이야? 아이씨, 된장 아이스크림 냄새 난다는 사람이 어딨어?
아 진짜 한 번, 한 번만 맡아봐.
이게 무슨 아이스크림 냄새야?
아이스크림 냄새 같은데? 왜 아이스크림 냄새가, 아이스크림 냄새가 나.
아, 진짜. 아, 이거, 이게 맞나? 나 영상 다 찍으면 그래서 편집 다 하면 보내줄게.
아싸, 너무 좋아. 아싸, 나 드디어 유튜브 데뷔하나.
고춧가루?
고춧가루
이분의 일. 어.
다섯 스푼.
어? 두 스푼, 어, <laughs> 네 스푼.
야, 백주부가 노하시겠다.
<laughs> 대강 된 것 같지? <laughs> 신기하는데 이거 맞아? <laughs> 다시 해볼게.
원래 유튜브 다 뻥이야. 어, 처음 먹어보는 거네.
어, 한번 먹어볼까?
음.
장이야. <laughs> 장이긴 장인데. 음.
음.
나랑 똑같은 표정 지을 거야.
냄새 좋은데?
<laughs> 냄새 좋지?
이게 참기름 들어가서 냄새 엄청 고소하다.
먹어봐.
왜 그래 나한테?
괜찮아?
근데 이게 어 잠깐만 잠깐만.
신기한 맛이지?
아, 되게 장 같은데 근데 오이랑 잘 맞지 않아?
<laughs> 장 같지? 괜찮아? 설탕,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두 번.
나.
냄새 나지?
어.
이게 나는 그것보다 좋더라고. 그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?
인센스 스틱 같은 거?
음.
음, 오, 야, 냄새 좋아. 이 길이야?
까면 딱 녹스스.
어때? 유튜버 같아?